안녕하세요, 박소현 프로입니다. 보통 스윙을 할 때 무조건 힘을 빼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있는데요. 스윙을 할 때 전체적으로 상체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회전을 방해하고 전체적인 스윙 균형을 많이 깨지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모든 느낌을 이렇게 늘어뜨리려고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물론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절하고 견고함으로 잘 연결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윙을 할 때 몸통 회전과 팔의 회전의 적절한 균형을 통해 최상의 스윙이 나오는데요. 축과 가슴을 중심으로 팔의 모양을 만들 때 팔의 힘을 이렇게 늘어뜨리면서 셋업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런 셋업 자세로 인해 생기는 오류 동작으로는 일단 몸통과 팔이 이렇게 타이트하게 연결되지 않으므로 백스윙 시 몸통의 낮은 회전을 유도하기보다는 이렇게 팔로만 만드는 모양의 백스윙이 많이 나오고, 이 오른쪽 팔꿈치가 지면을 향하는 것보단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백스윙을 잡고 이렇게 팔로 들게 됩니다. 또 어드레스 시에 팔과 상체의 간격이 이렇게 좁아지면서 회전 반경도 작아지는 것은 물론이고 궤도가 가파라지게 만들어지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문제점을 가지고 오는 백스윙은 당연히 다운스윙에도 문제로 이어지게 되고, 그럼 임팩트 시에도 타이트한 느낌으로 볼을 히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셋업을 할 때에 상, 팔과 상체가 따로 노는 느낌이 아닌 같이 움직이는 일체감을 갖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부-, 요 부분을 약간 타이트한 느낌으로 조여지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으로는 아예 이렇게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위에서 내려오면서 타이트한 느낌을 유지하면서 어드레스를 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래에서 그립을 잡고 셋업 자세를 유지하려고 하면은 어깨로 힘이 들어가니까 천천히 위에서 내리면서 타이트한 느낌을 가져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느낌으로 먼저 저, 접근을 하여 스스로의 몸동작을 익히신 다음에 이제 뭐 수건이나 이렇게 암밴드 또는 이렇게 장갑으로 그냥 한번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더욱 자연스럽게 동작을 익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서 장갑을 껴고 한번 이렇게 동작들을 해볼게요. 왼쪽을 해서 이렇게 됐다 싶으시면은 반대로 오른쪽도 껴서 이렇게 해서 스윙을 이렇게 진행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골프는 이런 셋업과 같은 정말 기본기를 다듬으면서 실력이 향상되거나 스윙이 심플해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오늘 설명드린 셋업 동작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적용시킴으로써 골프가 레벨업 되시기를 응원합니다.